에콰도르에 위치한 산 침보라소.
Ya que mi abuelo tiene un poder especial que nadie más tiene. Picando hielo en la montaña de 5000 metros de altura. Mi abuelo es el último hielero en el Ecuador.
문명의 발전으로 모두가 떠나간 자리에 한 노인만이 남아 있습니다. 적도의 마지막 얼음 장수, 발카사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눈 쌓인 산봉우리로 향하는 길.
이른 아침 출발한 할아버지의 산행은 보통 4시간을 걸어야만 현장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Yo desde 15 años ya estamos trabajando el Chimborazo en mina de hielo, hielo natural. Jueves, viernes, cada semana, invierno, verano, salgo al Chimborazo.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산을 오르는 일은 위험하고 고된 일입니다.
Perdona, Taita Chimbo, que para regresar a la casa, que no pasa nada. Pedimos ya, Taita Diosito ya. Sí, tenemos respeto ya.
할아버지의 마음가짐은 경건하기까지 합니다. 해발 5,000m, 곡괭이로 거친 돌을 치우고 얼음을 찾기 시작하는데요.
한참을 파내려간 끝에 얼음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흙 속에 감추어진 빙하는 수백 년 동안 내린 눈이 얼어붙어 형성된 겁니다. 과거 적도 지역에서 얼음은 귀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이곳 침보라소 얼음을 캐는 일은 이미 수백 년 전부터 이어져 내려온 전통이죠.
할아버지의 빙하 채취는 오랜 인류 문화의 자산처럼 다가옵니다.
150cm도 되지 않는 키의 할아버지에게 얼음 캐는 일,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하지만 오랜 경험을 무기로 커다란 얼음덩어리를 캐내는데 성공합니다.
얼음을 오랫동안 보관하려면 빠라는 풀로 감싸야 합니다. 얼음 장수들은 수백 년 전부터 이 풀을 이용했다고 하죠.
Este, para que no irrite hielo, para que no irrite hielo, para que dura hasta 8 días, lo que hielo hasta 8 días dura.
며칠 후 할아버지는 얼음을 시내에 내다 팔기로 하는데요. 오늘은 특별하게도 손자와 함께입니다.
시내에 들어서면 할아버지의 발걸음이 바빠집니다. 사람들과 차들에 놀란 당나귀를 잘 이끌어야 하기 때문이죠.
당나귀를 데리고 시장에 가는 모습은 마치 동화 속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지난 58년 동안 할아버지는 어떤 일을 했는지 손주에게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침보라소의 얼음을 아직도 사람들이 찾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죠.
할아버지가 얼음을 싣고 간 가게는 음료를 파는 가게입니다.
할아버지가 캐온 얼음은 귀한 대접을 받습니다. 수백 년간 땅속에 묻혀있다 모습을 드러낸 침보라소 얼음은 이곳 사람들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얼음이 몸을 깨끗하게 하고 아픈 곳을 낫게 한다고 믿습니다.
할아버지의 얼음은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El precio de un bloque de hielo no ha cambiado los principios del oficio.
돈을 벌기 위한 일도 아니었습니다.
¿Por qué usted mina de hielo?
Sí, Tata Chimborazo para mí, abuelito.
Trabajo duro, trabajo peligroso y a mayor de edad.
Cuando muero yo, nadie no queda, ya nadie no puede quedar. Cuando muero yo, nadie no queda.
할아버지는 자신의 일이 계속 이어지길 바랍니다.
침보라소의 만년설은 해마다 더 얇은 옷으로 바꿔 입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침보라소의 빙하는 지난 15년 동안 30%가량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환경 변화도 더욱 심각한 상황이죠. 손자 아르만도는 처음으로 할아버지의 산행길에 따라 나섭니다.
어떤 곳을 어떻게 캐야 할지 아직 곡괭이질이 낯설기만 한 아르만도. 답답했던 할아버지는 다시 한번 시범을 보입니다.
서투른 아르만도와 달리 할아버지는 능숙한 손놀림을 보여줍니다.
Ahora estoy trabajando con mi abuelo. Trabajo muy difícil. Me siento bien orgulloso. Es duro trabajar.
할아버지의 전통을 이어가려는 손자의 모습에서 저는 작은 희망을 보았습니다.
할아버지의 얼음은 적도의 햇볕 아래서 수백 년에 걸쳐 만들어진 침보라소가 감춰놓은 보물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여태껏 그 보물을 나눠주는 일에 당신의 생을 오롯이 쏟아 부었던 겁니다.
¿Por qué sube a la montaña mi abuelo?
Solo yo sabe este tiempo.
신이 준 사명감으로 많은 사람들을 위해 얼음을 캐는 할아버지. 그 마음만큼은 영원할 것입니다.